꼬마들의 미술 간식, 꼬마빵! 안녕하세요. 시바견에 이어서 오늘은 비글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동그라미를 얼굴로 그려주세요. 동그랗게 그려지지 않고 삐뚤빼뚤해도 괜찮아요. 뭔가를 대고 그려도 상관없어요. 이 동그라미의 반 정도를 잘라서 반 정도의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그려주세요. 보이나요? 나중에 지워질 수도 있는 선이라서 진하게 그리진 않았어요. 자, 이제 이 동그라미의 가운데 부분에 세모를 그려주세요.
코를 조금 동글동글한 세모로 그려주면 좋겠어요. 됐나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조금 내려주고요. 이렇게 볼록볼록한 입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입, 여기는 턱 이렇게 그려주세요. 보이나요? 자, 여기서 이 코에서 이렇게 세모가 될 수 있게 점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줄게요. 하나. 자, 여긴가 이게 세모로 또 점을 찍어서 둘, 셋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도요. 그대로 내리고요. 얘랑 비슷하게요. 옆으로 하나, 둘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됐죠? 이제 여기는 머리가 될 거예요. 자, 여기 동그란 주둥이 있죠? 이 주둥이 옆에 눈을 이쁘게 그려주세요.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어때요? 예쁜 표정이 나왔죠? 그리고 비글은 무늬가 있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갈색이 이렇게 돼 있죠? 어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얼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됐나요? 자, 이제 몸통을 한번 그려볼까요? 몸통은 이렇게 허리가 조금 그래도 잘록하거든요. 등에서부터 이렇게 이게 몸통이 되겠죠. 처음부터 진하게 그리지는 마세요. 다시 지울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몸통을 그려주고 이 몸통에 맞춰서 여기는 다리, 여기는 앞다리. 다리가 길고 짧지 않도록 이렇게 선에 어느 정도는 길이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다리 이렇게 그려줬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겹쳐진 선들은 지워줘야 돼요. 이 선과 이 선 지워졌죠? 꼬리도 그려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등에 이렇게 간단한 얼룩무늬가 있으니까 갈색 얼룩무늬도 그려볼게요. 이렇게요. 여기가 조금 더 내려갔다 싶으면 조금 더 올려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이제 <clears throat> 필요한 선만 남겨놓고 한번 지워볼게요. 펜으로 한번 그릴게요. 이번에는 앉아있는 푸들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얼굴을 그려볼게요. 앉아있는 푸들이에요. 약간 납작한 동그라미 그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끝에 이 반 정도 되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걸쳐주세요. 됐죠? 처음부터 자세하게 묘사하지 않고 간단하게 먼저 크게 그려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귀를 그려볼게요. 귀는 이렇게, 이게 주둥이에요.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흐리게 그릴게요. 이번에도 귀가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몸통을 그릴게요. 몸통은 털이 복슬복슬하게 있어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다리를 모으고 있을게요. 여기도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여기가 엉덩이 <clears throat> 꼬리가 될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제 이 주둥이 부분을 이 부분 조금 납작하게 이렇게 그릴게요. 여기를 코를 이렇게 중간 부분에 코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입을 그릴게요. 그리고 눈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세모 모양 안에 그려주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제 복슬복슬한 털을 그려줄 건데요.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 손으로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이 안내선을 그려놓은 부분에 이렇게 동글동글 볼록볼록 털을 뭉치처럼, 손뭉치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꼬리 됐네요. 한번 펜으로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까요? 진하게. 이제 눈을 한번 예쁘게 그려볼게요. 코도, 입도 이렇게. 그 다음에 볼록볼록. 나는 연필로 그리지 않고 한 번에 그릴 수 있다. 그러면 그냥 그려줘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안내선을 그리고 그 안에 그려주면 실수가 좀 덜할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 여기 털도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그렸어요. 커다란 손뭉치가 인형 모양으로 있는 것 같아요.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 인형 같네요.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 꼬리 이렇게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부탁해요.